안녕하세요, 영심입니다. 제가 오늘 코덱스 식물 약간 소개해 드리려고 어, 이렇게 카메라 들었는데, 여러분, 여기 보이는 요 코덱스는 제 거가 아니고요. 저희 집에서 그냥 코덱스 셀러로 일하고 있는 코덱스 팟이라는 어, 음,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는 셀러의 그 코덱스인데요. 요 아이가 어, 우리 집에 이제 제가 코덱스를 시작한 지 한 거의 일 년이 조금 넘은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요 아이도 우리가 코덱스 시작하고 바로 왔으니까 아, 일 년 좀 넘은 아이죠. 근데 어, 열심히 장사를 해서 돈을 조금씩 조금씩 벌으면 모아서 인데까지 그 아이가 자기 사비로 돈, 이렇게 올 때마다 가장 예쁜 거, 자기 눈에 가장 예쁜 거겠죠. 그런 걸 사서 이렇게 모아놨어요. 그리고 이제 어, 인스타에서 주로 활동하는 코덱스 팟인데 어, 유튜브도 한번 제가 해보라고 한번 권유를 했거든요. 유튜브 손님들 되게 인스타 손님보다 제가 봤을 때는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인스타는 약간 젊은 아이들이 위주로 있어서 조금 <laughs> 그렇고, 이제 유튜브는 그래도 음, 경제적으로 조금 안정된 분들이 좀 나이대가 있는 분들이 있어서 어, 한번 유튜브에서도 활동을 해보라고 했는데, 이 아이 이제 유튜브에서 코덱스 팟이라는 어, 음, 아이디를 가지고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 아이 이렇게 예쁜 거 잘 많이 모아놨는데 요거를 한번 어, 한번 소개해 달라고 해서 제가 저번에 에어니엄도 저희 집에서 일하고 있는 동생에게 음, 또 일을 하면서도 어, 어떤 수입이 조금씩 이렇게 생기면 아이들한테 너무 좋잖아요. 보너스 같은 기분이 들고, 제가 이제 경기도 없어서 보너스도 제대로 못 챙겨주니까 제가 이런 거 좀 한 번씩 애들 거 물건 어, 팔아서 음, 애들이 <laughs> 조금 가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생각으로 제가 뭐 잘난 것도 없지만 한번 영상 한번 올려봅니다, 여러분. 이 아이도 이제 우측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가 이 아이의 전화번호고요. 저희가 이제 코덱스 식물이 들어올 때마다 이 아이가 이제 유튜브로 업데이트를 하니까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 주셨다가, 아, 얘도 이제 만든 아이라서 회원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없지만 여러분들이 어, 젊은 아이들이 열심히 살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 주셔가지고 좀 희망을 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오늘 여기 보이는 요런 아이들 너무 예쁜, 어, 수형도 예쁘고 얘가 이제 어, 배우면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돈 벌어서 일 년간 모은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을 여러분들에게 저렴하게 판매를 하, 하겠다고 문의가 들어오면 판매를 하겠다고 하네요. 여러분, 아래 사단에 있는 고정에다가 이 아이, 어, 유튜브를 주소를 제가 해놓을 테니까 거기만 터치하시면 되거든요. 저도 사실은 이 코덱스를 이렇게 하시는 인구는 적어요. 그래서 저에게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한테 그런 분은 별로 그렇게 많지 않지만, 어, 저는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다 보니까 어떤 하나에 집중을 하지 못하고 그러는데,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문의해 주시면 요거 하나에 집중을 하는 아이이기 때문에 아주 저렴하게 잘 주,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렇게 일단 뭐 이렇게 직거를 이렇게 예쁘게 한번 나열해 봐 해보니까 이렇게 잘 해놨는데 일일이 센티미터는 재지 않고요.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예, 여기 이렇게 브레이브 카울입니다. 아주 큰 사이즈죠. 일일이 센티미터를 재드릴 순 없지만, 아유, 구가병도 보세요, 여러분. 아주 예쁜 걸로 잘 골라놨고, 아부클라도 예쁩니다, 여러분. 수영도 예쁘고 요즘 꽃이 피는 계절이라서 꽃이 피고 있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그 여기뿐만 아니라 여기 이 아이한테 문의를 하시면 어, 매장에 있는 다른 아이들도 아주 상세하게 잘 가르쳐 줄 거예요. 보여드리고, 그래서 구매를 하든 안 하든은 이거는 이제 손님들의 어, 선택이고요. 이 아이 아주 친절하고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저 코덱스팟 그 한번 링크 들어가셔서 음, 젊은 아이들이 이제 자식 키우면서 한번 이렇게 이렇게 솔직히 이런 하우스에서 일한다는 게 젊은 사람들이 쉽지는 않아요. 얼굴도 타고 포기할 게 많죠. 그래도 열심히 한번 살아보겠다고 와서 일하는 어, 딸내미 같은 그런 아이니까 여러분 힘을 주셔서 구매를 하든 안 하든 구독과 좋아요 좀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는 만물상입니다. 저희 집 만물상 자랑할 만하죠. 왜냐하면 어, 가지가 진짜 빼끄럼하게 꽉꽉 차가지고 아주 사이 이렇게 뭐 한 가닥 두 가닥 이렇게 금방 자라지만 우리 집에 있는 아이들은 다 그냥 음, 꽃다발처럼 생긴 만물상입니다. 요런 아이들 문의하시면 여기 써진 가격은 우리 판매가인데 어, 또 이 아이가 이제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좀 더 많이 저렴하게 잘 줄지 안 줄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요거는 이제 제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요 아이가 어떻게 팔든 말든 제가 상관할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여러분, 이 식물은 든 뭐든 단합을 한다는 거는 참 좋아요. 어떤 선을 넘지 않고 나만 먹고 살면 된다라는 마음을 버리고 하지만 됐지만 단합을 하는 것도 법에 걸립니다. 모든 건 단합은 큰 법에 걸려요. 옛날에 엘지랑 삼성이랑 휴대폰 값 이런 거 단합해 가지고 아주 벌금 어마어마하게 맞았죠? <laughs> 자, 그래서 개인 자기 거니까 내가 이렇게 상관은 하지 않지만 여기 너무나 예쁘고, 여기 광목인가 얘가? 어, 광당, 광당.
광당은 어느 정도 대품이 돼야만이 이렇게 군생으로 위에서 분지가 됩니다. 광당도 이렇게 꽃대가 다 올라왔어요, 여러분. 자, 이렇게 예쁜 큰 사이즈 광당도 있으니까 얘도 한번 문의해 보시고요. 요거 보세요. 제가 뒤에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아주 이, 얘네들은 딱 한 줄기로 이렇게 크다가 이렇게 분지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여기 글락도 너무 예쁜 아이들 많이 땡글땡글 해가지고 럭비공 같이 생긴 아이들, 요런 아이들, 단단한 아이들 잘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코덱스 아이에게 문의해 주시면 저희 집에 있는 모든 코덱스를 여러분들에게 어, 잘 설명해 줄 거예요, 여러분. 일단은 여기 있는 아이들이 종류별로 다 본인도 뭐 중간에 샀다가 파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 우터도 너무 귀엽고 예쁘죠, 여러분. 여기 동글동글한 이런 우터를 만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요런 아이들 다 문의하시면 어, 아이가 잘해줄 거예요, 여러분. 요즘 말미포리아가 내 눈에 쏙 들어오는데요. 이 아이들 루팅도 쉽고 모양도 예쁜 아이, 처음에 들어왔을 때 두 개 동글동글한 아이를 어, 본인이 구매했다가 이렇게 뿌리를 내렸는지 하여튼간 잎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몸은 괜찮다는 거고요. 자, 여기 이거 어, 글로보사도 썩 마음에 드네요. 자, 미라블. 이번에도 제가 미라블을 사려고 많이 이렇게 뒤졌는데 음, 그렇게 쉽지 않아요. 얘네들이 노지에서 어, 원산지구에서 노지에서 크고 있는 아이들을 이렇게 어, 아프리카 애들이 판매를 하기 때문에 노지에서 이렇게 이십 년, 삼십 년 있다 보면 이렇게 한쪽이 이렇게 고사될 수밖에 없죠. 걔네가 일 년 내내 비가 적당량이 내리는 게 아니라 어, 우기, 우기가 겨울에 잠깐 있는데 어, 그것도 많이 안 내려. 제가 그때 아프리카에 갔을 때 굉장히 춥더라고요. 영, 새벽에 영상 한 삼, 사 도까지도 떨어지니까 아프리카에서 영상 삼, 사 도는 어마어마하게 춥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그때 비 살짝 오는데 밤에마다 비가 오는데 그냥 이슬비 수준이고 낮에는 또 더워요. 겨울이라도 낮에는 더운데 아프리카의 겨울도 새벽에는 굉장히 춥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조금 척박한 곳에서 기후가 맞지 않는 곳에서 크다 보니까 아이들이 이렇게 코덱스가 생기는 거죠. 우리나라에서는 이 코덱스를 만들 수가 없죠. 왜 그러냐면 조건이 너무 좋다 보니까 길게만 자랍니다, 여러분. 요런 코덱스를 한국에서는 실생으로 만들기 힘들어요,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원산지구가 어, 좀 알아주는데 요거 그냥 여기 우리 집에 많다고 해서 그냥 구한 건 아니고요. 저도 정말 노력, 발품도 많이 팔고 사기도 많이 당하고, 음, 열심히 하고 하고 또 새로운 셀러를 좋은 애를 만나려고 노력을 해도 그놈이 그놈이고 그년이 그년이고 그래요. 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정말 어, 신용 하나로 이 나라를 세운 나라 아니에요. 아무리 못 살았을 때도 자, 모두들 신용 지키고 성실하게 부지런하게 해가지고 지금의 대한민국이 이루어졌습니다. 근데 얘네들은 안 그래요. 얘네들은 성실하지도 않고 어떤 뭐랄까 뭐 믿음을 가질 수도 없는 아이들한테 투자를 해서 사오는 거라 정말 이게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니에요. 이렇게 예쁜 식물을 한국에서 볼 수 있는 건 정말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여기 코덱스팟 동생 열심히 자식 키울 수 있게 자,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해주시고요. 어, 요 아이 구독해 놓으시면 우리 집에 코덱스 식물 새로 들어오면 요 아이가 바로바로 어, 업로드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아이들 바로바로 보여드릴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요 아이는 애가 착해서요, 여러분. 가격도 여러분들에게 아주 저렴하게 잘 줄 겁니다, 여러분. 코덱스 좋아하시는 분은 꼭 필수적으로 코덱스 팟을 구독과 좋아요를 꼭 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인스타에서도 코덱스 팟으로 이렇게 활동하고 있는 아이니까요. 인스타를 하시는 분들은 인스타 들어가서 팔로우인가 팔로잉인가 그걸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유튜브에서는 구독과 좋아요 해가지고 자, 예쁜 어, 코덱스 식물 구경도 많이 하시고요. 이제 어, 제가 우리나라 경기가 갈수록 많이 안 좋아져서 제가 이걸 시작을 할 때만 해도 나쁘지 않았는데 급격하게 지금 뭐 탄핵까지 일어나는 바람에 조금 주춤하고 하지만 그래도 꾸준한 매니아들은 어, 에어니엄 매니아하고 똑같아요. 에어니엄 매니아들이 에어니엄을 종류별로 갖고 싶듯이 코덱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코덱스를 갖고 싶어 합니다. 자, 아이에게 문의해 주시고 이렇게 심, 이렇게 아프리카 나무가 와가지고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뿌리를 내리고 이파리가 나온다는 게 너무 신비롭고 예쁘죠, 여러분. 요 아이 정말 예쁘네요, 여러분. 자, 요런 아이들로 해서 우리 아이가 잘 소개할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저기 상단에 하단에 있는 그 댓글창에 제가 주소 딱 해놓을게요, 여러분. 오늘이 아니래도 구독과 좋아요를 해놓으시면 여러분들은 항상 멋진 코덱스 팟을 영상으로 즐겁게 음악과 함께 볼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저기 그리고 요 아이 이름이 자연이에요.
부모님이 어렸을 때 알았나 봐요. 이렇게 자연하고 같이 살 것인지 어쩜 어떻게 이름도 자연이가 돼가지고 이렇게 우리, 우리 나와 인연이 돼서 저희 집에 와 있는 아주 곱고 이쁜 아이입니다. 자, 우리 자연이 잘할 수 있도록 코뎃스팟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우리 집에 있는 아름다운 요 식물들 어, 문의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문의해 주시면 더욱더 좋고요. 감사합니다.